편안한 휴일 보내셨습니까? 이제 다음 주면 3월도 막바지로 들어가네요. 지금 저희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로봇주들은 어제 주간 리뷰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이 다 되었으며 일정상 차주 피크랠리 되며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이제 4월장을 주도할 대장주가 또 나오겠죠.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시장 주도주는 매월 순환하는데 그 시기가 월말과 월초 사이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는지요? 오늘 오후 내내 또 인터넷 서핑을 하다 보니 눈에 쏙 들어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법제처에서 예고한 4월 주요 시행 법령 중에 자율주행 관련 법령인 도로교통법과 데이터 산업진흥 및 이용 촉진에 관한 기본법에 관한 내용인데요. 처음 여러분들과 인연을 맺은 원전주와 뒤이어서 진행 중인 로봇주, 그리고 앞으로 째려보게 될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착착 이벤트 일정에 맞춰 어찌나 짜맞춘 듯이 움직이는지 기가 막히네요. 금일 추천 종목들은 22년 브람스 주도 테마들 중 다음 저희가 노리는 2번 자율주행 관련주에 두 종목이 추가되었고, 5번 우주항공주 한 종목, 그리고 앞에서 잠시 언급한 디지털 플랫폼에 역시 두 종목이 추가되었습니다. 디지털 플랫폼은 현재로서는 브람스의 2022년 주도 섹터에는 두지 않고 주목해야 할 추가 섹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들을 돌려보니 로봇주가 움직이는 동안 금일 추천할 종목들이 이미 바닥권을 탈피해서 고개를 모두 들었거나 벌써 전고점 근처까지 진출해 있는 종목들이 많더군요. 특히 디지털 플랫폼 관련주들은 절대로 욕심을 내서는 안 되는 자리이며 대부분 현재 자리에서 30% 정도 구간에서 이익 실현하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이벤트 일자가 4월 20일이라서 아직 날짜가 많이 남았는데 세력의 의중이 궁금하기도 하네요.
반면 자율주행주는 상대적으로 덜 올라 있어서 얘네들은 추후 40% 전까지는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도 어지간하면 30% 넘는 구간에서는 이익 실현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봇주는 제시한 대로 목표가가 오면 반드시 이익 실현하시고, 만약 4월 삼성 로봇 상용화 이벤트까지 로봇이 기세를 끌고 간다면 로봇 자율주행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 이 세 테마가 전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금일 추천주들 차트를 올려드릴 테니 차근차근 살펴보시기 바라고 3월 마지막 주 마무리 잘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율주행 이슈에서는 먼저 퓨런티어입니다. 자율주행차의 눈인 sensing 카메라 조립과 검사를 위한 장비를 제작하고 있으며, 퓨런티어 장비로 삼성전기 등이 카메라를 만들어서 완성차에 공급합니다. 산업용 PC, LED 광원 등 자동화 장비 제작을 위한 핵심 부품도 판매하는데, 현재 캐시 카우는 부품 사업, 그리고 향후 성장 동력은 자율주행 장비 사업입니다. 차트 자리는 19,750원에서 20,150원 쌍바닥 느낌 오시나요? 지난 금요일 바닥권 탈피 시그널이 나왔는데 4월장 자율주행 관련 흐름이 기대됩니다. 기대 수익은 30에서 40% 정도는 가뿐히 넘길 듯 하니 잘 째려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KMH 하이텍입니다. 삼성전자가 자율주행차에 최적화된 고성능 SSD와 그래픽 D램 등 성능과 신뢰성을 강화한 첨단 차량용 메모리 솔루션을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에 공급하며 본격적인 시장 확대에 나선 가운데 이 SSD 케이스와 집적회로, 트레이 등을 삼성전자에 공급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이 KMH 하이텍입니다. 차트는 바닥 1,400원에서 1,600원 선 박스 구간 탈피 후 본격 상승 시동 걸었습니다. 기대 수익은 약 20에서 30% 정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솔루션 말씀드립니다. 이 회사는 데이터 수집, 저장, 관리, 분석 및 활용, 시스템화에 이르는 데이터 전 분야의 토탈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융복합 기술 기반의 다양한 빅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여러 기관과 기업에 실무 적용한 레퍼런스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트는 전형적인 대장주의 모습인데 한신기계 세력의 궤적이 여기서도 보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섹터는 원전이나 로봇만큼의 파괴력은 없으니 기대 수익을 낮춰야 합니다. 30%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전고 돌파 시 매도 계획입니다. 다음 제노코입니다. 제노코의 기본 사업 기반은 위성 통신 분야에 있습니다. 수많은 위성 통신 시스템을 설계, 구축, 설치 및 유지 보수를 경험했으며 위성의 특수한 통신 조건에 대해 다수의 경험을 가지고 있어 지상에서 원활한 위성통신이 가능하도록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제노코의 위성통신 솔루션은 군 그리고 민간에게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차트는 현재 3중바닥 탈피 후에 본격적으로 우상향에 진입해 있으며 지난 금요일 강력한 수급의 매집봉이 발생했습니다. 눌림목 시에 모아가야 할 종목이며 상승 여력은 약 30-40% 정도는 충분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마인즈랩입니다. 자체 보유한 AI 기술 및 엔진을 통해 종합인공지능, 인공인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AI contact center, smart factory, smart city용 서비스, AI API 서비스, 회의록 및 AI 데이터 구축 서비스 사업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인즈랩은 지난해 신한은행에 AI 가상은행원 기능이 탑재된 데스크형 스마트 기기인 디지털 데스크 200대를 공급했으며 올해 300대를 추가 공급할 예정입니다. 차트 자리는 쌍바닥 18,000선 탈피 후에 이미 상승폭이 크지만 아직 전고까지는 한참 남아있으며 단기적으로는 30% 정도의 상승 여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3월 28일 추천 종목에 관한 분석을 마칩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